안녕하세요. nandaholes입니다. 오늘은 화인열전이라는 책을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여기 그림 표지를 보시면 누구냐 하면은 조선 최고의 화가라고 말할 수 있는 단원 김홍도의 자화상입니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 책의 지은이는 여기 보시면은 유홍준입니다. 정말 이분께 저는 감사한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길 바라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선 이런 책을 많이 보지 않기 때문에 판매는 당연히 잘 안 되겠지요. 자본주의 사회에선 돈이 중요한 요인이기도 하기 때문에 많이 팔려야 이런 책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책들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조선시대 자체가 철저한 유교 중심이고 엄격한 신분계급으로 이루어진 사회라서 화가들의 예술적 기록이나 자료들이 객관적이라고 보기 어려울 뿐더러 또한 정보가 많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많은 우수한 작품들이 약탈을 당했거나 소실되어서 연구를 하고 싶어도 제대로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도 이런 책이 출판되어진다는 것이 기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은이 이분에게 정말 감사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통 서양 화가에 대해 적어도 10명 정도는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조선시대 한국 화가는 얼마나 알고 있나요? 아마도 김홍도, 정선, 장성업, 신윤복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장성업은 영화의 소재로 몇 번 나와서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장성업에 대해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조선의 마지막 화원 화가라는 의미가 크지 미술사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예술성이 뛰어난 화가로 인정하고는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서양 화가 이야기보다 한국 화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알고 있나요? 예를 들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렘브란트, 고갱, 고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서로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는 알고 있을 겁니다. 화풍이나 역사적 가치, 그 다음에 심리, 예술성, 비하인드 이야기 등. 그런데 겸재정선과 단원 김홍도에 대한 이야기는 얼마나 나눌 수 있을까요? 아마도 몇 마디 하고 나면은 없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 책을 보시면 됩니다. 이 화인열전은 1권과 2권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1편에는 김명국, 윤두서, 조영석, 정선의 이야기가 있고요. 지금 이 2편에는 심사정, 이인상, 최북, 김홍도 이렇게 화가들의 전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학자, 주요 사상가이며 화가, 중인 출신의 직업화가, 화원화가 등 주로 조선 중기 이후의 인물들로 쓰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을 때 당부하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화가들에 대해 문인, 즉 관료들이 평하는 것은 분명 좋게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화가, 예술가의 그 시대 세계에 직접적으로 감정이입을 하여서 내가 화가라고 생각을 하고 읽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하고 싶은 것은요, 여기에 나오는 시나 누가 무슨 말을 했고 하는 그런 말들을 공부하려고 외우지 마시고 먼저 한번 쭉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문장을 외우는 것보다 역사 속에서 변화하는 화가들의 이야기, 화풍, 사회 모습들을 이해하면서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역사적 흐름을 이해하고 그 화가들을 알아보는 것이 더 재밌을 겁니다. 여기 화인열전 2편에는 정말 중요하고도 새롭고도 엄청난 이야기가 이 속에 있습니다. 예전에 TV에서 조선시대 화가들이 등장하는 드라마들이 제법 반영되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정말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위대한 화가, 예술가들을 허접하고 쓰레기 같은 삼류 연애소설에 등장을 시키는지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고정이라도 제대로 했으면 그대로 좀 봤을 텐데 말입니다.
한때는 신윤복이 여자가 맞냐고 물어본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드라마가 많은 사람들을 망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드라마는 드라마로 봐야지 그 내용을 사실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또 사극을 보면은 한복이나 소품들이 정말 화려하게 멋지게 나오는데 그림 소품들을 보면 환장을 하겠더라고. 어떻게 저런 걸 소품으로 하는지 미술 중에서도 그림 쪽에는 전문가가 방송국에 사람이 없나 싶어요. 협찬을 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협찬이라고 해도 말입니다. Anyway, 이 책 속의 엄청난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최북입니다. 원래 이름은 식이고요. 잠깐 한 부분의 내용을 보자면 조희룡은 칠칠이가 눈을 하나 잃게 된 사연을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다. 여기서 조희룡도 그림을 그렸고요. 칠칠이는 최북의 별명입니다. 왜 칠칠이냐 하면 이 속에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그 이유가 정말 재미있습니다. 한 귀인이 최북의 그림을 요구했는데 최북은 이를 거절하였다. 이에 귀인이 최북을 협박을 했다. 그러자 최북은 분노하여 남이 나를 저버리느니 차라리 내 눈이 나를 저버린다 라고 하며 송곳으로 한쪽 눈을 찔러 애꾸가 되고 말았다. 늙어서는 한쪽에만 안경을 낄 뿐이었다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것만 봐도 예술가의 기질이 고흐하고 비슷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그리고 남공칠이 말하길 칠칠이는 천성이 오만하며 남의 비율을 맞추려 하지 않았다. 여기서 남공칠은 문인, 관료입니다. 여기서 보다시피 조희룡하고는 서로 말의 뉘앙스가 상당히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여튼 관료들이 문제야, 문제. 조희룡에 의하면 어떤 사람이 산수화를 그려달라고 청하였는데 최북이 산만 그리고 물은 그리지 아니했다. 그 사람이 괴이하게 여겨 물으니 칠칠이는 붓을 던지고 일어서면서 말하기를 아, 종이 밖은 모두 물 아니요 라고 하였다. 여기서 최북의 예술적 화가로서의 기개를 볼 수 있습니다. 최북의 화풍이 어떤지 한 그림을 한번 볼까요? 산수화도 있고 예, 여러분, 아우, 바람이 막 부는 것 같고, 이런 작품을 보면 현장감도 있는 것이 재료만 다를 뿐이지 고흐하고 정말 유사합니다. 고흐는 귀, 채북은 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결코 아무나 할 수 있는 행동은 아니지요. 자신의 예술 삶을 위해서. 고흐와 채북은 예술이 곧 인생이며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채북을 다시 재조명하고 연구가 많이 되어진다면 아마도 조선 최고의 화가는 김홍도가 아닌 채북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그냥 막연히 관념적으로 떠오른 이미지의 조선 회화가 새롭게 보이면서 한국 미술의 안목이 상당히 높아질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이 책에 대한 설명이나 정보가 좀 부족하고 미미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만약 이 책을 읽고 싶다는 마음이 드셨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궁금한 것이나 질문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